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막 useEffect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거 아니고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. 그러니까 경험해보는 거예요. 그냥. 이- 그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. 나중에 이제 결합을 할, 할 때는 좀 어려워질 수 있는데 그냥 그때 가서 하면 돼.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활용을 안 한 부분이 요거거든? 이게 그냥 쓴 게 아니라 이 부분은 활용을 안 하고 있어요. 얘는 따로 부르는 말이 있어. 의존성 배열이라 그래. 옵션을 넣어줄 수 있는 거야, 그냥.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놈은 지금 딱 한 번만 실행되고 있잖아요. 왜냐면 내가 여기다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. 배열 안에 어떤 값이 들어있으면은 그 값이 바뀌었을 때 이 함수가 실행이 돼요, 또. 그러니까 조건이야. 함수가 실행될 수 있는 조건이야. 지금 나는 여기다 아무것도 안 넣었기 때문에 이 해당 함수는 한 번 실행이 돼요. 무조건 딱 한 번 실행이 돼요. 그럼 내가 이걸 없앤다면? 없애면 useEffect를 안 쓰는 거랑 똑같은 효과야. 그냥 요건 초반에 외우세요, 이거. 그만큼. 그 빈 배열이 들어있어야 한 번만 실행이야. 그래서 알아야 되는 거. 일. 빈 배열이 없으면 useEffect 안에 있는 로직은 결국에는 re-rendering이 돼. 빈 배열이 있으면 한 번만 한 번만 실행된다. 그러니까 빈 배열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야, 이 useEffect는. 일단은 안 넣고 내가 실행을 하면 뭐라고? 똑같은 거야. Re-rendering이 돼요. 넣고 빈 배열이 있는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 이 안에 있는 건 실행이 안 돼요.
안 되지. 그러면은 이제 남은 옵션은 뭐가 있어? 내가 만약에 뭐 이걸 지운대. 어, 지운다? 그래, 뭐 이것만 남겨보자. useEffect만 이렇게 남겨보자. 아, 이걸 좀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? 잠깐만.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설정 로그 해가지고 시작해놨다. 그리고 여기가 어디야? return 여기까지가 끝인 거야. 시작 끝이야. 그리고 음, 이렇게 다시 하자. app call count 플러스 플러스 console 점 log 한 다음에 app 이 app call count 시간 이렇게 해놨었잖아요. 이걸 한 번 더 해봐. 그리고 이때는 배열을 지워. 그럼 이게 왜, 왜 이런 결과가 보여요? 처음 게 올리고 두 번째 것도 올려? 어? 근데 뭔가 애초에 이상한 거 아니야, 지금? 시작, 끝이 먼저 실행인데, 그럼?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? 그지? 이거 먼저 실행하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렇게 된다잖아요. 여기다 살짝 일, 이 이렇게 써볼까? 누가 뭘 실행했는지 알 거 아니야. 야, 전부 다 끝나고 나서 useEffect 안쪽에 실행되는 거네. 시작, 끝, 그 다음에 어, 일 앱이 일 한 번 실행, 이 앱이 두 번 실행 이렇게 돼 있으니까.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한 번, 두 번의 어, 주체는 같은 놈인 거고. 그러면은 애초에 이 앱 안쪽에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얘네들 약간 살짝 skip인 거네.
Skip. 아, 저 건너뛰기 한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얘는 상대적으로 약간 lazy, 어, 게으른 놈인 거지. 나중에 되는 놈이야. 나중에 실행되는 놈을 활용해야 될 만한, 어, 활용해야 되는 때가 와요. 이건 좀 기다렸다 나중에 하자. 이게 필요한 때가 와. 그때 쓰면 돼요. 얘를 지워도 뭐 없죠. 그냥 시작 끝 하고 이게 나와. 얘를 지워도 시작 끝하고 얘가 나와. 그러니까 의존성 배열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아니라는 거죠, 일단. 그지? 빈 배열이 있는 거랑 없는 거가 있는데, 어, 누르면 뭐만 실행돼요? 이 번만 실행되는 거죠, 지금. 빈 배열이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한 번만 실행하는 거 아니야. 여기 앞에 있는 일 번으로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은 뭐 어떤 게 실행되는지는 눈에 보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놓을게요, 우선. 대신에 그건 알고 있어야 돼. 어, useEffect를 쓰면 타이밍이 늦어진다. 하나. 그리고 어, 뭐야? 의존성 배열이 있을 때랑 없을 때 차이. 나중에 실행되는 걸 활용할 때가 와요. 그때는 아, 이거 조만간 할 거야. 타이밍이 늦어져야 되는 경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한번 해보고 가는 게 낫겠다.